아비냐 아난드는 빛의 일꾼이며 천계로부터 예언을 받아왔었다. 그는 스스로가 대단하고 뛰어난 것이 아니라 빛의 일꾼으로서의 사명을 받은 것이다. 이 예언들은 모두 재림 예수님이시며 선지자이신 슈카이브님의 것이다.
인도의 천재 예언가라 불리는 아비냐 아난드라는 이 젊은 예언가가 있습니다. 어, 아비냐 아난드, 이 인도 천재 예언가가 굉장히 많이 뜹니다. 아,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그동안 이 젊은 친구가 했던 이제 말들이 그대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인데, 그런데 말이죠. 아, 거의 전부의 사람들이 이제 이 아비냐 아난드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아버지께서, 창조주께서 이 시대, 이 시대, 엄중한 이 시기에 창조주님과 아버지 아들로서 온 모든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 온 나 슈카이브를 돕기 위해 이제 육화시킨 빛의 일꾼일 뿐입니다. 아버지께서 주신 그 상념으로 받은 그 메시지를 이 아비냐 아난드가 세상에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. 이야기했고, 어, 그대로 이루어졌던 겁니다. 어, 이 아비냐 아난드가 빛의 일꾼이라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이제 십사만 사천 명 이 빛의 일꾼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. 포진되어 있는데 아비냐 아난드 브랜든 빅스도 이제 빛의 일꾼 일뿐입니다. 아, 세상의 모든 이제 이 channeler들이 이제, 어, 받는 예언들은 나 슈카이브에게도 다, 나 슈카이, 슈카이브에게 다 이렇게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. 어, 몇 년 전부터 이제 아버지께서는 내가 이제 깨어나기 전부터 이 channeler들을 훈련시켰고 상념으로 꿈을 통해 메시지를 받는 걸 이제 그렇게 훈련을 시켰습니다. 자, 그래서 아비냐 아난드는, 어, 내 곁으로 와서 나에게 아버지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나에게 검토를 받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서 이제 이 어둠으로부터도 메시지를 받고 아버지께로부터 이 천계로부터 메시지를 받고 이제 짬뽕을 해서 지금 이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
네이버 카페 한책협으로 와서 의식성장을 이루어 구원의 방주에 탑승하시길 바랍니다.